섬유 강화 플라스틱인 FRP 재질이 아닌 알루미늄으로 제작하는 보트는 사용 시 파손도 적고 재활용이 가능하다고요.
지금 이제 배를 이제 턴오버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배 모양의 기본 틀이 만들어지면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작업의 시작입니다. 성인 작업자 대여섯 명이 함께 호흡을 맞춰 조심스럽게 틀을 뒤집어 주는데요. 능숙한 손길의 작업자. 요 선체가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궁금해지네요. 요즘 레저용 보트의 인기가 많아져 밀려드는 주문에 쉴 틈이 없다는데요. 그런데 작업복 뒤쪽이 특이합니다.
여름용이라 너무 더워가지고 좀 뒤에는 원래 뚫려 있어요. 이렇게 <laughs> 땀이 좀 많이 나거든요.
선체 바닥부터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보트를 만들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공정이라고요.
제가 파도를 만나서 제가 뭐 점프를 뛰거나 파도를 깰 때 이게 있어야지 바닥판들이 견고하게 잡아줌으로써 선체 강성을 유지하게 되고요. 그리고 파도를 쳤을 때 그 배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리도 소음도 많이 줄여주게 역할을 합니다.
알루미늄 특수 용접 작업. 베테랑 작업자의 기술이 필요한 과정인데요. 그렇게 초보자는 쉽게 할 수 없는 작업입니다. 작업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작업복이 땀으로 젖었습니다.
용접을 할 때 알루미늄이 이제 매끈매끈하기 때문에 용접 불빛이 사방에서 반사돼서 반사되는 열이 다 저한테 와요. 그래서 내부는 굉장히 복사열 때문에 매우 많이 덥습니다.
뜨거운 열기와의 싸움. 작업을 위해 버텨야 하는 시간인데요. 코로나19로 나만의 공간을 찾는 이들이 많아졌는데요. 고객의 요구와 트렌드를 반영하여 보트의 구조도 조금씩 바뀌었다고요. 바다 위 나만의 화장실이 완성됐습니다. 오늘은 무슨 일인지 공장 입구가 분주한데요.
오늘 이제 안전검사랑 시운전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배를 트레일러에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완성된 보트가 공장 밖으로 처음 나오는 날, 알루미늄이기에 그 무게가 만만치 않은데요. 1.5톤의 보트를 옮기는 작업도 쉽지 않습니다. 공장 밖으로 첫 선을 보인 완성된 보트. 어떠세요? 어디 내부도 한번 둘러볼까요? 선체 아래는 가죽 쿠션을 더해서 몸을 눕혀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고요. 밤 항해 시 안전을 위한 조명까지 더했는데요. 3주간의 작업자들의 노고가 맺은 결실입니다. 이렇게 작업자들의 손을 거쳐 하나하나 완성되어가는 보트. 이제 곧 시원하게 바람을 가르며 달릴 보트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대기 변화가 심한 여름철은 특히 비행이 쉽지 않다네요. 갑작스럽게 바람 방향이 바뀌며 뭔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예, 차차차차차 엉덩이! 예, 차차차차차 엉덩이!
다행히 베테랑 조종사의 능숙한 대처로 착륙 지점을 조금 비껴 나가긴 했지만 안전하게 착륙했습니다.
뭔 일 있을 때 그 모내기 한 그 논으로 착륙하면 막 진흙이 붙고 막 그래서 그러지. 아, 안전에는 그만이죠. 안전은.
그런데 평소 같으면 빠르게 정리할 조종사들이 한참을 캐노피를 살피며 뭔가를 찾아보는데요. 뭐 하시는 건가요?
뭐가 좀 찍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조금 찢어져서 좀 수리 좀 하려고 그럽니다.
이곳인가 봅니다.
글라이더가 많이 찢어지면 정말 위험한 상황 나오죠. 기체가 제 기능을 위에 공중에 떠서 제 기능을 못해요. 제 기능을 못하면 조종자가 조종하는 것처럼 조종하는 대로 움직이질 않고 자기 멋대로 기체가 움직이는 거죠.
다행히 찢어진 부분이 크지 않아서 보수하기로 했는데요. 간단하게 보수하는 것까지 베테랑 조종사의 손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보수 테이프까지 붙이니 감쪽 같죠?
우리가 이제 자동차 엔진을 갈고 싹 타면 괜히 잘 나가는 것 같고 차가 좋아진 것처럼 이렇게 수리를 한번 싹 하고 이렇게 한번 타면 뭔가 기분도 새롭고 꼭 새 기체 타는 것처럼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오전 비행이 끝이 납니다.